안녕하세요. 리얼보기플레이어의 리보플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곤지암에 위치한 중부CC에 왔습니다.
네, 서코스 1번 홀 좌dogleg 내리막 파4홀입니다. 좌우측 역시 오비 처리되는 홀이고요. 여기는 왼쪽 벙커를 넘기는 게 가장 쇼컷이긴 한데 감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저 우측 벙커 오른쪽 끝 정도 보시고서 공략하는 게 베스트 공략 지점입니다. 네, 세컨 샷 지역이고 좌우측 벙커만 주의하면 크게 위험은 없는 홀입니다. 핀 바로 공략하시는 게 좋은 홀입니다. 네, 그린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우측이 높은 형태의 살짝 완만한 그린입니다. 네, 서코스 2번 홀 우dogleg 오르막 파4홀입니다. 좌우측 역시 오비 처리되고요. 티샷은 저기 멀리 보이는 벙커나 벙커 왼쪽 끝 방향이 제일 베스트고, 네, 슬라이스 나지 않도록 주의해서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티샷만 잘 맞으면 100m 이내로 남는 홀입니다. 네, 오르막 감안해서 한 클럽 길게 보는 게 좋을 홀이고 좌우측 벙커 주의해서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왼쪽에 벙커 주의하시고요. 네, 그린은 좌측이 높은 오르막 2단 그린입니다. 네, 서코스 3번 홀 좌dogleg 오르막 파5 홀입니다. 좌측은 오비, 오른쪽은 해저드 처리되는 홀이고요. 네, 보시면은 여기 슬라이스가 많이 나는 홀인데 그래도 중앙을 보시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저기 멀리 보이는 벙커 방향이 제일 베스트 공략 지점입니다. 이렇게 티샷이 만약에 우측으로 밀리면 요 아래 경사를 타고서 물에 빠질 수 있으니 좀 주의하셔야 되는 홀이고요. 여기서 그린까지는 오르막이 꽤 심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길게 공략하는 게 좋은데 여기서도 역시 슬라이스가 많이 나는 홀이니 그냥 핀 바로 보지 마시고 중앙 보시고서 공략하는 게 좋을 홀입니다. 예, 그린 왼쪽 중앙 우측에 이렇게 각각 앞에 턱이 높은 벙커가 있으니 주의하셔야 되고, 그린 공략 시에는 핀보다 살짝 우측 보시는 게 좋을 홀입니다. 네, 그린은 오르막이 꽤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네, 내리막 파3 홀입니다. 여기서는 거리는 얼마 안 되는데 바람하고 내리막 경사만 좀 잘 보셔야 될 홀이고, 좌우측 벙커 주의해서 살짝 핀보다 왼쪽으로 공략하는 게 좋을 홀입니다. 네, 그린 우측에 이렇게 벙커 상당히 턱이 높게 돼 있고 그린은 거의 완만한 형태의 평지성 그린입니다. 네, 오르막 파4 홀입니다. 우측은 해저드, 왼쪽은 오비 처리되고요. 저 우측에 옆홀로 넘어가면 옆에 홀에 가서 쳐도 되는 홀입니다. 보면 중앙에 벙커 있는데 벙커보다 왼쪽 방향 공략이 훨씬 더 좋고, 오른쪽으로 올라가면은 더 큰 오르막에서 세컨 공략할 수 있으니 벙커 왼쪽 보시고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세컨 샷 지역입니다. 이렇게 중앙에 있는 벙커 딱 티샷 랜딩 지역에 있으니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린까지도 상당히 오르막이고 포대 그린 형태이기 때문에 한두 클럽 이상 길게 보시고 좌우측 벙커 주의해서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우측 그린은 이렇게 중간에 마운드가 있는 오르막 2단 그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네, 우dogleg 내리막 파4 홀입니다. 우측은 해저드, 좌측은 오비 처리되는 홀이고요. 보시면은 페어웨이가 상당히 좁아 보이는데 우측의 공간이 꽤 넓습니다. 그래서 저기 멀리 보이는 그 벙커 벙커 사이가 제일 베스트지만은 우측으로 조금 밀려도 나쁘진 않은 홀입니다.
네, 세컨 샷 지역입니다. 여기 페어웨이가 좁아지는 구간이 있어서 장타자분들은 여기 벙커에 빠질 확률이 높은 홀이고요. 보시면 그린은 우측 그린이 좀 더 난이도가 있게 플레이가 되는 홀입니다. 그래서 핀 바로 보는 것보다는 좀 해저드를 넘겨서 살짝 왼쪽으로 공략하는 게 좋은 홀입니다. 네, 반대편에서 본 view고요. 상당히 예쁜 홀입니다. 그린 우측에 이렇게 벙커 있고 그린은 전체적으로 오르막 형태, 우측이 살짝 높은 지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핸디캡 1번 긴 파5 홀입니다. 오르막 파5 홀이고요. 좌우측 모두 오비 처리됩니다. 네, 보시면은 우측에 공간이 좀 있어 보이는데 실제로는 그렇게 많은 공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기 멀리 보이는 벙커 우측 끝 정도 공략이 제일 베스트 공략 지점입니다. 네, 그린까지 오르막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왼쪽에 벙커 주위에서 그린 중앙 보시고서 계속 공략하면 되는 홀입니다. 네, 페어웨이 우측에는 작은 이렇게 해저드가 있으니 주의하시고요. 그린 공략할 때는 저 정면에 그린 사이에 있는 벙커 피해서 중앙으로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린은 왼쪽에 마운드가 있는 오르막 그린입니다. 네, 내리막 파3 홀입니다. 이렇게 좌우측 벙커는 작지만 턱이 상당히 높게 돼 있고 너무 길게 공략해서 뒤로 넘어가면 뒤에도 벙커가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예, 우그린 우측 여기 벙커 턱이 꽤 있는 편이고요. 그린은 전체적으로 오르막 형태의 그린입니다. 네, 우측으로 꺾인 오르막 파4 홀입니다. 좌우측 모두 역시 오비 처리되는 홀이고요. 여기서는 슬라이스가 많이 나는 홀입니다. 그래서 중앙보다 살짝 왼쪽 보는 게 좋은데 저기 멀리 보이는 왼쪽 그린 방향이 베스트 공략 지점입니다.
네, 세컨 샷 지역입니다. 왼쪽 그린 저 왼편에 저렇게 대형 벙커 있으니 주의하시고, 그린까지는 오르막이 상당히 꽤 있는 편이라 최소한 한 클럽 이상은 무조건 길게 보셔야 되고,
네, 좌측 벙커 앞에 이렇게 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벙커 주의하셔야 되고, 왼쪽 그린보다 우측 그린이 훨씬 더 위에 있고 거의 포대 그린 형태로 되기 때문에 우측 그린을 보고 한 클럽 이상은 무조건 더 길게 보셔야 될 홀입니다. 그린은 거의 평지성 라이고 우측이 살짝 높은 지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샷.